안녕하세요. 오늘은 왕초보 구체적으로 은퇴 계획 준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이제 안정되죠. 경제적 안정, 행복한 은퇴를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체크리스트 이런 것들 막연하게만 너무 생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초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 5가지를 오늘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맞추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상황인 거고 다 사람마다 다를 텐데 이걸 기반으로 자기에 맞춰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5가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은퇴를 하고 싶으시면 부채가 없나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모든 부채를 청산했나, 쉽게 설명해서 주택담보대출이 이제 마무리됐나, 자동차 할부 등 이제 부채가 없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50살에 은퇴가 목표거든요. 앞으로 이제 몇 년 안 남았는데 이렇게 맞춰서 하고 있는데, 그래서 주택담보대출도 이제 아주 조금 남았는데 이걸 마무리 시키려고 그러고요. 왜냐면 계속 더 이상 <laughs> 부채가 없어야지만, 왜냐면 돈을 벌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채를 청산을 했나를 꼭 생각을 하십시오. 여기서 또 말씀드리는데 무시하지 말아야 할 게 크레딧 카드, 신용카드 대출도 생각보다 꼭 잘 정리를 하십시오. 신용카드 쓰지 마시고 은퇴를 하실 거라면 체크카드를 쓰도록 준비를 하십시오. 체크카드를 쓰면서 앞으로, 그러니까 부채가 없는 삶을 살으셔야 됩니다. 부채가 있다 그러면 이자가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택담보대출도 어느 정도 마무리 꼭 시키시고요. 꼭 정리를 다 하셔야 하고, 자동차는 할부든 자동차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할 테니까요. 그래서 조금 더 사족을 달면, 그냥 은퇴를 생각하신다 그러면 자동차를 파세요. 자동차를 파시고, 만약 자동차가 꼭 필요하다 그럼 경차로 바꾸세요. 경차 또는 자전거, 저 항상 드리는 말씀이죠. 경차 또는 자전거로 바꾸십시오. 자동차는 이제 팔아보십시오. 저는 팔았습니다. 저는 판지 벌써 3, 4년 됐습니다. 자동차 없습니다. 전 자전거 타고 다니고 꼭 필요하면 렌트하고 웬만하면 그냥 자전거로 다 타고 대중교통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는 저는 이제 X자를 표시하고 싶은데 부채도 없나라 하고, 자동차는 가지고 있으면 자동차세하고 자동차 그 유지 비용, 기름값 비용에서 부품 교체 뭐 이런 게 생각보다 너무나 많이 들어가고 신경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laughs> 집하고 다릅니다. 집도 뭐 이제 집은 뭐 그렇다고 치고요. 그러니까 자동차에 대한 것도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꼭. 그래서 다른 부채들도 꼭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더 중요한 거죠. 진짜 1번만큼 중요한 건데 2번인데, 더 이상 자녀 지원 안 해도 되나. 그러니까 자녀 스스로 모두 스스로 자립했나. 제 자랑은 아니지만 저는 대학교부터 이제 대학교 들어가면서부터 대학교 1학년 때까지는 부모님이 등록금을 해주셨고 2, 3, 4학년은 제가 벌어서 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알려줘야 됩니다. 이제 대학생쯤 됐으면 니네들 스스로 해결을 해라. 돈을 벌어서 하든지 뭐 대출을 받든지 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녀 스스로 자립을 했나 이거를 꼭 하시고, 자녀 모두 스스로 돈을 벌고 있나 이게 중요하죠. 이제 이것 때문에 좀 늦어지는데, 근데 대학생 되고 만 20살 넘었다 그러면은 직접 돈을 벌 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독립을 해야 되는 거죠. 그 자녀에게 더 이상 돈을 지출하지 않아도 되나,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진짜. 자녀분들에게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하면 좋겠어요. 이제 뭐 아빠도 엄마도 지쳐서 이제 너희들한테 언제까지나 해줄 수 없다라는 걸 솔직하게 말씀을 하시고 독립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얘기를 하세요. 내 새끼니까 뭐 아까 너무 소중해서 끼고 있는다, 그건 아니거든요. 저는 되게 일찍 독립을 하고 뭐 그랬는데 이게 생각보다 나가서 당연히 힘들었죠. 근데 어차피 겪을 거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겪는 게 더 낫거든요. 세상에 그 냉철함, 뭐 냉정함 뭐 이런 거. 부모님의 소중함을 너무나 알게 됐죠. 제가 세상에 나가서 돈을 번 다음부터는요. 하여튼 그런 것들. 그래서 자녀 지원을 끊으셔야 됩니다. 진짜. 저는 항상 드리는 말씀이죠. <clears throat> 너무 과도하게 자녀들 교육비에다 돈 쓰지 말라고. 그거랑 마찬가지로 솔직하게 독립을 요구를 하세요. 진짜 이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십시오. 해도 됩니다. 진짜. 다 우리 아이들 생각 다 똑똑하고 자기 살 길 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자녀 지원 안 해도 되나를 확실하게 매듭을 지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은퇴 자금이 준비되어 있나거든요. 이게 최소 저는 20년을 생활하는데 우선 하셔야 될 게 1개월 생활비를 계산을 해 보십시오. 한 달에 내가 얼마 쓰나를 계산을 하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면 한 100만 원 쓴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요. 100만 원을 쓰고 100만 원이요. 근데 은퇴 자산을 어떻게 계산하면 이게 저는 이게 맞다고 보는데 1년을 15개월로 생각을 하십시오. 12개월이 아니냐. 1년에 한 번은 뭐 여행을 다닐 수가 있으니까 여행비라고 생각하고 또 이제 병원비가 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상에 알지 못하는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비비라 그러죠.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무슨 일이 모르니까. 그래서 약 15개월로 계산을 하는 거죠. 1년을. 그럼 1,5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1,500만 원. 15개월로 했으니까 계산하기 편하게 1,500만 원이 됐습니다. 1,500만 원을 해서 이 1,500만 원을 20년을 계산을 하는 거죠. 1,500만 원에 대해서. 그럼 1,500만 원 20년 하면 3억이 나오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그러니까 3억이 있냐라는 거죠. 3억을. 그러면서 또 다른 게 중급편에서 설명할 수 있으면 설명하는데 1년 단위로 이제 돈을 빼서 써야 되는 거거든요. 월마다 빼서 쓰는 게 아니라. 이거는 다음번에 투자 뭐 이런 거 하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 1년 단위로 철저하게 계산을 하고, 이제 좀 수학적으로 좀 강하시다 그러면 엑셀이나 이제 그걸 이용을 해서 인플레이션 3%를 적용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20년 동안 3% 했을 때 얼마가 되나 뭐 이런 거 계산하면 금상첨화인데, 그것까지는 좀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하실 수 있는 분만 하시고, 단순하게 계산해서 내가 한 달에 100만 원 쓴다 그러면 1,500만 원 해가지고 3억이라는 돈이 필요합니다. 이거를 미리 이 돈이 있냐 없냐 20년은 확보를 하셔야 되거든요. 20년. 그래도 20년은 더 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은퇴 자금이 준비되어 있나를 꼭 확인을 하십시오. 그 다음에 현재 투자 자산이 변경 여부를 확인하십시오. 투자 자산 이걸 또 했는데 결국엔 투자 자산은 부동산하고 뭐 예금, 뭐 주식 뭐 이렇게 나눠질 텐데 이게 변경이 되냐라는 거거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현재 사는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뭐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40평이라고 치면 자녀분들 독립시키고 뭐 해서 뭐 25평으로 옮겨가는 거죠. 작은 아파트로. 그러면서 그 자금이 확보가 될 거고요. 그러면서 주택연금이 가입하는지 확인을 하십시오. 전 주택연금 제도는 정말 제 멋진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택연금을 가입한다든지, 그리고 만약 주식을 투자하고 있다 그러면 이걸 너무 변동성이 크고 리스크가 크니까 안전한 채권 등으로 옮겨 놓으셔야 되죠. 근데 이게 가능한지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뭐 정기예금을 뭐 2년짜리 3년짜리 적금을 들었다 그러면 2년 3년 후에는 그걸 안전한 채권 국공채에 투자를 하시든지 아니면 뭐 은행채, 뭐 우리은행, 뭐 국민은행 채권으로 변경을 하든지, 그리고 주식은 이제 매도를 하셔서 뭐 채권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고요. 그리고 아파트도 예를 드는 겁니다. 아파트 크기도 이제 줄이시고요. 작은 데 살아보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좀 더 줄이면서 뭐 서울에 살고 있다 그러면 좀 더 지방 쪽 약 멀리 가시지 마시고 뭐 평택이라든지 뭐 용인 뭐 이런 식으로 좀 내려가시면서 주택하고, 그러면서 주택연금도 가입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투자 자산이 변경이 가능한지를 꼭 확인을 하십시오. 그래야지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거죠. 이제 부인하고 가족과 잘 협의를 하십시오. 은퇴 관련 계획을 부인과 우선 하게 협의도 하고 꼭 서로 상의를 하십시오. 이제 어떻게 나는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고 싶고 부인의 생각은 어떤지 와이프의 생각은 어떤지 잘 확인을 해서 서로 하고요. 절대로 혼자 독단적으로 계획하거나 결정하지 마십시오. 이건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심사숙고해서 부인과 가족들, 자녀분들한테도 말해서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하십시오. 구체적으로 부인과도 저의 예산을 우리가 한 달에 100만 원만 쓸 거고 아파트 크기도 줄일 거고 뭐 자동차도 팔 거고 뭐 자전거도 탈 거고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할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앞에 설명드린 거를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하셔서 상의를 하십시오. 그러면서 하나씩 준비를 하셔서 이것도 구체적이죠. 최소 3년, 4년, 5년 걸릴 거거든요. 뭐 10년도 걸릴 수 있고, 그래 놓고서는 하나씩 준비를 하셔야지만 은퇴가 됩니다. 뭐 거의 여기서 정말 많이 나오시죠. 무슨 뭐 사보험을 들고 연금보험을 들고 뭐 이런 거. 전 솔직히 그때 보험회사를 잘 믿지를 않아 가지고 잘 신뢰를 하질 않아서 보험 쪽은 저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럴 바에 보험을 할 바에는 보험은 그러니까 연금보험은 안 하고 제가 드리는 거는 환급을 받지 않는 상해보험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3만원 정도만 내면 되는 거. 이런 거는 뭐 들으시라 그러는데 그 외에 연금을 가지고 투자로 생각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제 생각인 겁니다. 제가 틀릴 수 있으니까. 보험은 상해보험입니다. 무환급으로 3만원, 5만원, 절대 5만원을 넘으면 안 되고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고 저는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험은 너무나 많은, 특히 우리나라 보험에 뭐 전 세계가 마찬가지입니다. 하여튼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참고했던 URL은 유튜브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막연하게 은퇴 준비하시면 안 됩니다. 구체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다 계산을 하고 계산을 통해서 이만큼 하면 합리적이다, 이런 판단 하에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설명한 5가지 체크리스트를 시간 내서 하나씩 확인하고 내가 어느 정도는 준비가 됐고 부족한 점이 뭐다 뭐 이런 거, 이걸 꼭 하나씩 확인을 하십시오. 그 1년 단위 생활비를 꼭 계산하십시오. 근데 1년 단위 앞에서 말씀드릴게요. 1년이 15개월입니다. 은퇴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은퇴되신 분은 1년 15개월 단위로 1년이 15개월이다. 이걸로 해서 꼭 계산을 하시고요. 자녀들에게 솔직하게 독립을 요구를 하세요. 너희들을 내가 언제까지나 지원해 주거나 서포트 해줄 수 없다. 나도 힘들고 힘들다. 이제 솔직하게 이제 회사에서 50살 넘으면은 다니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쉽지 않습니다. <laughs> 이제 자기만의 특별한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저 프로그래머라도 프로그래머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을 익혀야 되거든요. 그럼 젊은 사람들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확실히 인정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50살 넘어서 자기만의 회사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면서 회사 다니는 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니니까 미리미리 돈 많이 버실 때 준비를 하시고 하십시오. 진짜 은퇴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진짜 저는 25살부터 은퇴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취업을 하자마자 취업한 그 순간부터 이런 걸 준비를 하셔서 이런 모습을 부모가 보여주면 자식들도 따라할 테고요. 그래야지 행복하고 안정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또 마지막에 항상 드리는 말씀이죠. 뭐 제가 천재도 아니고 신도 아니어서 뭐 제가 최대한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려고 그렇지만 뭐 틀리거나 잘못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틀린 경우나 뭐 잘못됐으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뭐 메일이나 댓글 알려주십시오. 이 영상 또는 참고 자료는 꼭 참고 용도로만 쓰십시오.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있습니다. 투자 책임은 모두 해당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합니다. 행복하세요.